오늘은 생활비도 아낄 겸 만원으로 일주일 밑반찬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덟 가지 반찬을 위해 필요한 재료들을 구입하고 나니 무려 삼백삼십 원이 남았어요. 오늘 만들 반찬에 필요한 재료는 메추리알 사십 알, 사각어묵, 애호박 두 개, 꽈리고추 한 봉, 그리고 쑥갓이에요. 오늘 요리에 대파 그리고 양파도 사용했거든요. 근데 이는 집에 있는 야채들로 따로 구입하진 않았어요. 첫 번째 반찬으로 메추리알 장조림을 만들었어요. 오늘 반찬 중 하나가 꽈리고추찜이기 때문에 꽈리고추를 한 봉 샀거든요. 여기에 딱 삼십 그램만 빼서 메추리알 장조림에 사용했어요. 깨끗하게 씻은 꽈리고추 꼭지를 제거하고 이쑤시개를 이용해 구멍을 송송 내줍니다. 메추리알을 끓는 물에 삶아주세요. 오늘은 메추리알 장조림에 메추리알 스물 알만 사용했어요. 메추리알을 하나하나 깔려고 하면 살짝 귀찮잖아요. 삶은 메추리알을 반찬통에 넣고 막 흔들어주면 껍질 까기가 훨씬 쉬워져요. 냄비에 메추리알을 넣고 다시마물, 간장, 국간장, 설탕, 그리고 맛술 넣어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혹시 집에 마늘 같은 거 있으면 함께 넣어주면 더 맛있어요. 메추리알이 예쁜 갈색을 띠면 물엿 그리고 꽈리고추를 넣어 살짝 끓여줍니다. 완성된 메추리알 장조림을 그릇에 담고 먹기 직전 통깨를 솔솔 뿌리면 메추리알 장조림이 완성돼요. 사각 어묵 한 봉에는 어묵 네 장이 들어있더라고요. 어묵 두 장으로는 메추리알 어묵 볶음을 만들고 나머지 두 장으로는 고추장 어묵 볶음을 만들었어요. 대파 그리고 양파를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만약에 꽈리고추를 좋아한다면 어묵 볶음에 꽈리고추를 사용해도 좋아요. 어묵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저는 생략했는데 어묵을 한번 데치면 더 좋아요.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어묵과 양파를 볶아줍니다. 들기름은 발연점이 낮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오래 볶아야 한다 싶으면 물을 살짝 더해주세요. 메추리알 그리고 양념장을 넣어 볶아줍니다. 반찬이 거의 완성되었을 때 대파를 넣어 볶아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에 참기름을 두르면 메추리알 어묵볶음이 완성돼요. 고추장 어묵볶음도 과정은 비슷해요. 남은 어묵 두 장을 썰어줍니다. 이때도 어묵을 한번 데쳐주면 더 좋겠죠? 양파 그리고 대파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팬에 들기름을 두르고 어묵 그리고 양파를 볶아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볶는 시간이 길어진다 싶으면 물을 살짝 더해 볶아주세요.
양념장과 대파를 넣어 볶아줍니다. 양념장은 처음부터 다 넣지 말고 조금씩 넣어가며 입맛에 따라 조절해주는 것이 좋아요. 거의 완성되었을 때 불을 끄고 참기름을 두르고 한 번 더 골고루 섞어주면 어묵 banchan 두 개가 벌써 끝났어요. 메추리알장조림 그리고 메추리알 어묵볶음을 만들고 나니 메추리알이 열두 개 남았더라고요. 애호박을 이용해 메추리알 애호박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애호박을 얇게 썰어주세요. 애호박전에는 애호박의 삼분의 일만 사용하고 나머지 삼분의 이는 애호박 구이 무침을 만들 거예요. 쿠키 커터를 이용해 애호박 중간을 파주세요. 애호박 중간을 파고 남은 건 버리지 마세요. 저는 이 부분을 애호박 구이 무침에 사용했습니다. 애호박에 밀가루를 살짝 바른 후 구워주세요. 애호박 중간에 메추리알을 넣고 소금 후추로 간합니다. 애호박 중간에 메추리알을 넣다 보면 흰자가 밖으로 조금씩 나오거든요. 그대로 둬도 되지만 만약 좀 더 깔끔하게 요리하고 싶다면 흰자가 익으면 이 부분만 제거해주면 됩니다.
나 이거 아주 궁금했어. 맛이 어떤지.
음.
음,
고소해, 이거.
엄청 고소하다. 음, 음,
왜?
계란 후라이 맛 나.
애호박전을 만들고 남은 애호박으로는 애호박 구이 무침을 만들었어요. 마른 팬에 애호박을 노릇하게 구워주세요. 여기에 다진 파, 다진 고추, 고춧가루, 간장, 다진 마늘, 물엿을 넣어 골고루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두르고 골고루 섞어주면 완성돼요. 애호박구이 무침의 경우 만들고 그날 먹어야 더 맛있어요. 양념장에 무친 후 며칠 그대로 두면 점점 후물거리는 식감으로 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애호박구이와 양념장을 따로 보관하거나 그날 드실 것만 만드는 게 좋아요.
애호박, 애호박 엄청 썼어. 제육에도 애호박 엄청 썼어.
애호박 맛있어.
음.
음, 맛있다.
<laughs>
어, 무침이야?
응, 애호박 구이 무침.
음, 맛있다?
괜찮지 않아? 어, 그냥 애호박 구워서 양념한 거.
음,
다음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밑반찬 중 하나인 꽈리고추찜을 만들어 봤어요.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해주세요. 간장, 다진 파, 다진 마늘, 고춧가루, 국간장, 물엿, 그리고 참기름을 섞어 양념장을 미리 만들어주세요. 비닐에 밀가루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 표면에 물기 살짝 남은 꽈리고추를 넣어 마구마구 흔들어줍니다. 찜기에 젖은 면보를 올리고 그 위에 꽈리고추를 올려주세요. 저는 꽈리고추에 묻은 밀가루 양이 적당하기 때문에 그대로 쪘는데 혹시 밀가루가 너무 많이 묻었다 싶을 때는 스프레이 등을 이용해 물을 위에 뿌려줘도 좋습니다. 젖은 면보로 꽈리고추를 감싸고 약 오 분 정도 쪄주세요. 꽈리고추는 오래 찌면 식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찌는 시간은 짧게 해주세요. 꽈리고추를 꺼내 뜨거운 상태에서 양념과 섞어주면 완성됩니다. 먹기 직전 통깨를 솔솔 뿌려주세요.
이것도 맛있겠다.
꽈리고추찜.
음,
나 완전 사랑하잖아.
음.
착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또 하나의 반찬은 쑥갓무침이죠. 참깨가 많이 들어가는 반찬으로 쑥갓의 향긋한 맛과 참깨의 고소한 맛이 잘 어우러지는 반찬이에요. 마른 팬에 참깨를 볶은 후 곱게 갈아줍니다. 저는 이번에 반찬 여덟 개를 촬영하면서 만들다 보니 손에 힘이 빠져서 곱게 갈지 못했어요. 근데 이 반찬은 참깨를 곱게 갈수록 더 맛있어요.
쑥갓은 살짝 데치고 찬물에 헹군 후 물기를 완전히 빼줍니다. 그런 후 먹기 좋은 오, 육 센티미터 길이로 썰어줍니다. 쑥갓에 곱게 간 참깨, 설탕, 맛술, 간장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면 끝!
우리 미키 얼마나 예쁜지 보자. 얼마나 예쁜지 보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마지막 반찬은 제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애호박조림을 만들었어요. 애호박조림 만들 때 애호박을 얇게 슬라이스하기도 하는데 개인적으로 두껍게 썬 애호박조림이 더 좋더라고요. 애호박을 두껍게 썬 후 굵은 천을 감아 약 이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 애호박을 절이는 동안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 저는 집에 양파가 있어 양파를 넣었는데 뭐 좋아하는 자투리 야채들을 넣어도 되고 집에 남아있는 야채가 없으면 생략해도 무방해요. 절인 애호박을 살짝 헹군 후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줍니다. 팬에 애호박과 양파를 볶아주세요. 물을 넣고 끓이다가 물이 살짝 자작해지면 다진 파, 다진 마늘, 고춧가루, 그리고 새우젓을 넣어 한 번 더 끓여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 그리고 후추 등을 더하면 요리가 완성됩니다.
오빠 좋아하길래 했지. 드셔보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애호박은 이게 난 두꺼운 게 맛있더라고, 확실히.
집기는 쉽지 않은데? 음, 음,
그지? 얇은 것보다.
너무 맛있어. 속까지 되게 잘 익었다.
응.